이 명식은 인터넷상으로 누가 양인을 가지고 한 8개 명조를 들면 설명해 놔준데 중국의 공안입니다. 그 당그럽의 책에 나오는데 인두제로 설명하거든요. 근데 이게 중국 38 사건의 주범이고 21명을 살해했어요. 근데 이게 양인으로 설명해서는 이해를 못해요. 뭐 그냥 뭐 저 제시한 친구는 뭐 쇳덩어리를 갖다 뿌리는 어쩌고 저쩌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자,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일단은 연월주가 뭐예요? 사회 대중이고 국가와 정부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을목과 을유가 똑같으니까 국가와 정부인데 을인 등락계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경유가 상비해요. 그러면은 이게 을유를 대신해서 경인이 일한다는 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공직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을목이 을생병에서 병술, 이 뭐예요? 상관이잖아요. 상관이 이게 화약고인 무기고에 있고 술유천이에요. 그러면 이게 병술이 경인을 통제하는 수단이 돼요. 병극해. 그러면 이 사람은 국가에 소속돼서 유금을 대신해서 일하니까 공안이나 군인, 그러니까 공안이 경찰이거든요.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아주 높고, 술유출한다는 것은 유술이 원래 금방이지만은 병화 상관으로 술유출해서 무기와 이런 치안을 담당하고 관리한다는 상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사람이 왜 그 21명을 살해하는 범죄를 저지르는가 하면은, 자, 인이 이제 재성이잖아요, 명주에. 근데 인유절에 을경합해서 국가가 재성에 해당되는데 이 유급제 안 좋고 인유절하니까 이 사람은 항상 돈이 부족하고 그리고 자기 벌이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마침 이제 인중에 병을 투출해서 병술이 뭐예요? 관이고 술이 뭐예요? 인성이면서 관급제고거든요. 근데 인호술을 하잖아요. 인호술을 해서 술 유출하고 오유파니까 국가의 법을 어긴다. 어기는데 이게 을경합하고 술 유출하니까 을유를 상대로 돈을 뺏거나 돈을 뺏는 범죄를 저지른다. 이런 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양인으로 설명해서는 안 됩니다. 을유에 대해서 경인이 급제입니다. 급제. 급제는 뭐예요? 대신해서 노동한다. 근데 인호술을 해가지고 인중의 병을 내서 병수를 자기가 국가에서 관장하는 병술이지만 병수를 자기가 따로 또 사용, 사적으로 사용한다. 그러면 이 무기를 사용했다는 소리죠. 그래서 병술이 뭐예요? 총이 됩니다. 총이. 예? 인중에 병이 나왔고 경인 인중에서 병이 나와서 술이 앉았으니까 술이 화약이니까 병술이 총이 되고 총기를 사용해서 사람을 살해했는데 21명을 살해한 거예요. 근데 경찰이지만 범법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볼 때 이 사람이 신사운의 공안이 됐을 거고 경진운의 범죄를 저질렀다는 얘기입니다. 경진이 뭐예요? 경진이 병극되고 진술충하니까 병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때 근데 경인이 경진으로 의자를 받고 환지한 겁니다. 그래서 경진으로서 범죄를 저지르게 되고 얼경합 진유합 하잖아요. 그래서 을유인을 상대로 이게 지금 사회대중이니까 을유인들이거든요. 국가 정부이지만 진유합하고 얼경합해서 진수 술유출하고 그래서 돈을 뺏고 범죄를 저질렀으며 그 와중에 21명을 살해했는데 중국 38 사건의 주범인 사람입니다. 이상입니다.